아이씨, 아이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3월 17일, 예, 일요일입니다. 오늘 집에 있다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왔는데 이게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바람이 너무 불고 있어서 오토바이가 휘청휘청합니다. 집에서 배차를 받고 나왔습니다. 신규 배차를 키자마자 바로 잡혀가지고 주문지로 이동 중에 있는데 바람이 조금 심해서 오늘은 조금 안전운전 하면서 다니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일요일 점심 피크만 탈 예정인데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좀 벌어질지 다 같이 한번 하시죠. 배민원이요. 아, 기다려야죠. <laughs> 기다릴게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배달이요. 배민원이요. 네, 수고하세요. 네. 네, 오늘은 콜 거절 없이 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마음을 먹었는데 이게 요것들이 지금 6kg, 7kg짜리를 계속 줘요. 지금 원래 평소 같았으면은 거절했을 텐데 오늘은 그냥 마음 편하니까 오늘은 취소하지 말고 다 타보자 해가지고 수락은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이게 똥콜만 빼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콜 없는 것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바로 받아버리면은 이제 배민에서 이 녀석 똥콜 잘 타네, 너 똥콜만 줄게 이럴 것 같습니다. 이 금촌 쪽에 있으신 분들은 똥콜 이런 거 다 거절하십시오. 오늘은 제가 다 타겠습니다. 배달이요. 배민원이요. 네, 맞아요. 수고하세요. 네. 배달이요.
배민원이요. 네, 수고하세요. 배달이요. 여기 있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배민원이요. 네, 맞아요. 수고하세요. 식겁했네, 식겁했어. 오토바이 세울 땐 항상 잘 보고 세워야 합니다, 진짜. <laughs> 핸드폰 보면서 이제 세웠는데, 내렸는데, 걸리는 부분이 잘 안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자, 현재 시각 1시 조금 넘었습니다. 10시 반에 나와서 한 2시간 반 정도 돌아봤는데, 총 7건을 했고 수입은 32,000원 정도 됩니다. 2시간 반 동안 거절하지 않고 계속 수락만 해서 탔는데 좀 거리가 먼 데도 좀 많이 있었어요. 거리가 7km, 8km 되는 데도 있었고, 아마 조금 콜도 골라 탔다고 하면은 여기서 수입은 조금 플러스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말 점심 피크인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딱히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1시간에 한 12,000원? 네, 12,000원 정도 한 것 같아요. 지금 어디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배달 시작하려고 하시는 40대 분들이 아직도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접근성은 엄청 쉬운데, 접근성이 이렇게 쉬운 만큼 이렇게 경쟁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이 비수기 때는 별로 그렇게 메리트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메리트라고 하면 단지 나오고 싶을 때 나와서 일할 수 있는 거, 그 정도뿐밖에 없는 것 같고, 수입적으로는 조금 크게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일요일인데 주말 잘 마무리 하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